자, 이제 팀 미니랑케와 팀 황희정승의 네 번째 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3번 홀 마무리되면서 느껴진 게 이제 영어 미션을 좀 빼야겠다.
네. 네네.
네.
아하.
다들 너무 잘하셔서 저희가 좀 더 업그레이드를 시켜야겠다.
그쵸. 잘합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자, 어쨌든 one down인 상황에서 이제 네 번째 홀 팀 황희정승의 이광섭 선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얍.
네.
미션 없나요? 미션 없나요? 네, 한 번씩 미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미션이 있고요.
네.
자, 미션명은
여기는 찬스죠, 정확하게 말하면.
맞습니다.
네, 찬스.
찬스가 있고요. 승리 시에는 다음 홀에 한타 어드밴티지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플러스 얹어서 미니백, 아이언
네.
오.
커버, 신발 가방까지 선물로 드립니다.
신발 가방 필요해요.
예.
네.
네.
그 타이가 나오면 어떻게 되죠?
타이가 나면 2월이 됩니다.
나올 시에는 2월 됩니다.
2월이.
예.
네.
네, 지금 방송될 때가 2월인데.
<laughs> 네네네. 네, 정말 뻔.
네, 그러니까
네.
자, 이런 거에 대해서 기대를 하지 마세요.
개그맨, 예.
그냥 저희 개그맨들은 그냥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되는 거예요.
던지시는 거니까요.
그냥 치는 거니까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전 재밌습니다.
날마다 웃긴다 그런 생각은
예, 그냥
네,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접어두세요.
네네.
오렌지 하나 주세요. 그러면 야, 오렌지 먹은 지 되게 오렌지 뭐 이렇게 얘기하면 그냥 저 넘어가는 겁니다.
네,
그냥 이게
예, 습관.
네네네, 좋습니다.
습관이에요, 습관. 예.
습관. 자, 보겠습니다.
파3 홀.
아일랜드 홀입니다. 자, 물로 둘러싸여 있는 사면이 물인 홀인데요.
어호!
사면 물인데요.
설마, 여기서 해저드.
자, 오늘 승리의 기운이
원해요?
저희 지금 two up입니까? One up입니까?
지금
One up.
현재 원업입니다.
one up입니다.
씁니다.
오케이.
정말 쓰나요?
네.
파3에서
동의하십니까, 황아름 프로?
네.
네, 원하면 저는 따라갑니다.
가시죠. 예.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멀리건 사용하겠습니다.
저희가 동의 안 합니다. 저희가.
권한 없으세요.
<laughs> 없으십니까?
알겠어.
네.
네, 권한
알겠어.
자.
없으세요.
왜냐면은 사면이 물이기 때문에.
제가 팁 하나 드려도 되나요?
네네네.
그 코를 바로 세우고 한번 쳐보세요.
코를 바로 세워.
네.
자, 코를 세워라.
이렇게 하거든요.
아,
코를 이렇게. 네, 코를 바로 세우고.
아, 코를 세워라.
알겠습니다. 코를 이렇게.
네.
자, 코를 세워라.
세우라니까?
코를 세워라.
자, 코를 세워라.
오케이.
코를 세워라.
역시 성격만큼 신박한 레슨 하시네요. 자, 코를 세워라.
코를 세워라.
네. Stand up nose.
코코코.
네.
네.
코코코.
코. 자, 어떨지.
오!
코를 세웠는데요.
것 같아. 오!
자, 코를 세웠어요.
자, 좋아 보입니다.
오, 좋.
자, 코 세웠는데요.
아, 올라갑니다.
오!
오케이.
예.
아, 지금 못 올라갔어.
자, 이러면 된 거예요.
그렇죠.
아,
네.
Not bad, not bad.
괜찮아요.
코를 세워라.
코를 세웠어요.
예.
자, 못 올라갔어요.
여기서 멀리건 쓰고 또
아.
어?
빠졌으면은
예.
내가 친 거예요?
치명적인데 그래도 잘
게임 오버죠.
일단 여기서는 비기기만
올렸습니다.
140.
해도.
맞아요.
예.
140.
이거 뭐 개인전인가요?
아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팀전입니다.
아니죠.
자, 요거 어떻게 반납합니까?
네, 반납이십니다.
네, 반납해 주시죠. 네, 멀리건.
네, 폐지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김민 프로도 한번 조언을 해주시죠.
자,
일단 말씀을 다 드리긴 조금 많고
고칠 게 너무 많네요.
자.
네.
지금 경기 중이잖아요.
아, 맞죠, 그죠?
그리고 머리를 잘 들고.
오케이, 오케이. 머리 들고.
네, 솔직히 그것만 잘 해주셔도.
속성으로 일단 머리 들고 한쪽은 코를 세우고 한쪽은
맞습니다. 맞습니다.
공간이 더
머리를 들고.
머리를 들고.
많아진다.
네.
자, 전기샷.
오.
자, 전기샷.
좀 크지 않나요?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을 것 같습니다.
올라갔어요.
올라갔어.
아, 등록 성공.
아, 네,
Nice.
자, 나이스 샷입니다.
나이스 샷.
오, 자, 흐름이 좋아요.
Nice on.
Nice on.
자, 황아름 프로의 세컨 샷입니다.
네, 이 황희정승 팀은 이번 홀에서 조커 멀리건을 썼기 때문에
분.
네.
그쵸?
이 홀을 내주면
아하.
뼈 아픕니다.
예, 뼈 아프거든요.
네.
One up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번에는 우리 황아름 프로 또 러프 중앙 쪽에
그쵸. 네, 중앙 쪽에
네, 약간
올려놨습니다.
올려놨습니다.
묻어놨습니다.
아름존.
자, 오.
오!
자, 잠시만요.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샷! 팝니다.
자, 따봉까지.
네.
됐어, 됐어. 오.
오!
자, 잠시만.
오.
오.
오!
자, 잠시만요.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샷!
아, 됐어요. 자, 됐습니다.
오, 뭐야.
한 클럽 이상의 내리막이 굉장히 심한데요.
아, 내리막이네.
깜깜하게 기다리면 되는 거죠. 아, 멀리건 잘 썼네.
6m?
Yes.
자, 김지호
네.
5m?
선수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지금 내리막이 심하고요.
그렇죠.
내리막이.
김지호 선수가
네, 맞습니다.
11.25m.
전문가예요?
네.
김지호 선수님이 봐주고 되게 많이 들어갔어요.
아, 밑.
이게 프로라고 해도 이렇게 팀원이 조언을 해주면 도움이 확실히 되죠.
제 의견이 맞지 않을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많은 의견을 들어보는 게 정확할 때도 많고, 그리고 일단 조금 더 확신이 생겨서 확실히 좋아요.
아, 오히려.
그렇군요. 네.
내리막이 굉장히 심하네요.
네.
한 5 정도 생각하면 돼요. 5.
네.
5.5, 6.
아, 김민 프로는 집게 그립이네요.
집게 그립으로. 예.
자, 잘한 것 같아요.
야, 뒤집어졌다.
자, 자.
불이 들어왔어요.
네.
파.
좋습니다.
아리샤, 좋다, 좋다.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집게 그립.
괜찮다.
깨꿈.
괜찮다.
나이스.
자, 이렇게 이번 홀은 양팀 모두 파가 나오면서 무승부가 되겠고요.
네.
앞서 말씀드린 상품에 대해서는 좀 2월이 된다는 점
맞습니다. 상품은 네.
네.
2월 되네요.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번 5번 홀도 미션이 있습니다.
미션 있어요.
아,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죠.
네.
이 미션 바로 골라 골라 미션입니다.
네. 골라 골라 미션입니다.
네.
골라 골라.
야, 이번에 또 같은 색깔로 했네.
그렇죠.
아,
저희가 지난번
아, 더 헷갈리네.
팔짱이들.
<laughs> 제작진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맞습니다. 네.
계속 발전하셔.
저희는 계속 진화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에 이월된 게 아까 그 수많은 상품들과
점점.
네.
맞습니다.
그리고 다음 홀 또 한타
하나, 한타,
네.
프로까지 가나요?
그렇죠.
그렇죠.
오.
그러니까 이거 빅 홀입니다.
아,
정말 이 홀,
네.
빅홀!
빅 홀. 네, 영어 쓰셔도 돼요.
네.
빅홀!
네.
백홀입니다.
자, 그럼 우리 황희정승부터 뽑아주시죠.
자, 여기서 최악의 아이언이죠.
색깔이 다 같아요.
아, 이게 더 헷갈린다.
이거요.
네. 그리고 미니랑케.
아직 열지 마시고요.
또 드라이버였으면 좋겠다.
네.
아, 좋아.
자, 보지 않고 서로 까기.
네, 한 번에 다 같이.
자, 같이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하나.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까면 돼요.
하나, 둘, 셋!
과연!
짜잔!
자, 황아름 프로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내리막이니까
우리 그냥 two on 하면 돼요.
네, 내리막.
네, 뭐 한 200, 한 뭐 한 1, 20
Two on 하면 웨지 뭐 안 써도
그렇죠. 쓸 일이 없죠, 그렇게 되면.
쳐주시면
자, 호락하지 않은 홀들이 많네요. 태안 비치 CC에도
네.
조금씩.
가장 이상적인 거는 그죠? 한 220, 220 정도 쳐주시면은 이상적이죠.
200 한, 네, 10, 20? 보내.
한 240 쳐야 이상적일 것 같은데요.
그래요?
240.
피칭 7거리면 되기 때문에.
저 근데 떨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오르막일지 내리막일지 몰라서 그죠? 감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오르막이라서.
바람이 좀 강하게 불고
3on 한다는
네,
있어요.
생각으로.
그렇죠.
예.
네.
Good shot!
왼쪽 안 돼.
자, 실수 나오나요?
허허.
잠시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람이 지금 이쪽 방향으로 불고 있었거든요?
아이, 안 죽으면 돼, 안 죽으면 돼.
자, 운이 좀 따라주네요.
안 죽으면 돼요. 3on 하면 돼요, 3on.
황아름 프로가 운이 좋네요, 오늘.
예.
네, 아, 212m.
아, 역시.
세게 치려다가
그쵸?
괜찮아, 괜찮아요.
미안해요.
140m.
자.
말투 중독성 있지 않아요?
네. 자, 어디서 막 된장찌개 냄새가 나네요. 예.
미안해요.
아, 촌에서 와가지고.
어디에요, 고향이?
저 경북 칠곡이요.
칠곡! 아, 대구
7곡.
오.
위에.
네.
예. 칠곡 휴게소가 굉장히 유명하죠.
7.
칠곡 휴게소 핫도그가 맛있어요.
그렇죠, 거기에.
오.
화장실도 깔끔하고.
네, 네.
맞아요.
TMI 감사합니다.
아, 휴게소를 보는 시선이 다르네요.
네.
저는 핫도그고 화장실이고.
네.
<laughs>
자, 이제 김민 프로의 티샷.
김민 프로의 티샷입니다.
이야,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잠깐만, 우리
어머, 세상에.
자, 몸 풀리네요, 김민 프로.
이럴 수가 없어.
미니랑케는 웨지죠? 웨지를 사용하면 안 된다.
네,
네.
웨지 사용하면 안
맞습니다.
제일 유리하네.
저희 two on하면 돼요.
그럼요. two on하면 되니까.
유리하네.
Two on하면 돼요.
Nice shot, nice shot.
그럼 우리는 3on 작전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감사합니다.
앞에 벙커나 그런 게 없어서 그냥 편하게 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지금 웨지 사용, 아, 뭐야? 아이언 사용, 아, 웨지 사용할 수 있다 그랬지?
아이언입니다. 예.
그거 웨지인가요?
네. 왜냐면 피칭인데요.
네.
원래는 제가 그 유틸리티로 한번 쳐볼까 했는데
어허.
아, 그건 너무 무리수죠.
140을 하지만 우리 또 팀원이 원하는 대로. 근데 이거 가만 있어봐. 그냥 치면 되는 거잖아.
조금 많이 짧겠죠?
많이 짧겠죠?
거리는 140m인데요.
맞습니다.
사뿐히 쳤어.
네. 그냥 어차피
괜춘, 괜춘.
이거 뭐 안정적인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공략입니다.
네네.
좋아요.
뭐
네, 노린 거였고요.
어차피 웨지
예상한 대로.
맞습니다.
예.
거리니까.
일단 안전하게
네.
아,
우리
빼냈고요.
자, 김지호 선수의 세컨
접니까?
130?
샷이죠.
근데 이제 이 팀은 여기서 못 올리면 약간 위험해지고.
자, 이제 붙여놓을 테니까 퍼팅을 하시면
그렇죠.
네.
돼요.
네.
네.
여기서 못 올리게 되면
네,
근데 되게 안정적인 것 같아요.
웨지를 쓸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불리해지죠.
네네네.
그렇죠.
못 올릴 수가 없어요.
그쵸.
그럼 못 올릴 수가 없지.
전 완전 믿고 있어.
고개는 올려야 됩니다. 아, 네.
아, 고개는 올려야죠.
갑자기 정승호 프로님 오셨어요. 네, 정승호 프로님.
아유. 그렇지.
뭐 거리도 129m고요. 예, 충분히 올릴 수 있죠.
네, 무난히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good shot.
이거 봐. 아, good shot.
자, 아주 좋았어요. 바람 방향 딱 좋았고요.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붙었어, 붙었어.
그렇죠.
길다.
살짝 길겠죠?
그만.
붙었어, 붙었어.
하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아,
아, nice.
아,
예.
나이스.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황아름 선수.
자, 붙이면 됩니다.
45.
잘한다, 잘한다, 황아름.
네. 45.
잘 들어갔다.
오.
오,
약간 긴데?
자,
조금 큰데 괜찮아요.
좀 크죠?
길어요?
살짝 큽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예.
앞서 김지호 선수와 비슷한 위치, 예,
맞습니다.
뭐
자,
떨어졌습니다.
네, 날 너무 따라다녀요.
이제는 퍼팅 싸움이죠.
네.
저희가 one up 이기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예.
네, 감사합니다.
붙이기만 하면 돼.
비슷하게 나오면 되죠.
뭐 좋은 점이라고 하면은 양팀 다 퍼터 사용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역시
가능하니까요.
요건 내리막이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8.
지면은 여기서
팔에 좌측 반컵이래.
그리고 중요한 점이 김민
거의 바로 받겠죠?
좌측 반컵이니까
프로가 지금
예.
거의 바로인데
슬슬 몸이 많이 풀렸어요.
네.
맞아요.
예.
지금
만큼?
네.
현재 칼날이 좀 서고 있는 것
손톱만큼이니까.
네, 그거 이제 다음 공이
같습니다. 다시 한번.
네.
한타 주는 게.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전반 뭐.
네, 내리막이고 9m고요.
내리막이고요. 9m.
제가 더 잘할게요.
내리막이고 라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가능한 퍼팅입니다.
아예
네, 좌측 반컵이죠.
맞습니다.
자, 여기 파 한다 치고 내가 넣어야 되네.
오랜만에 쉬운 라이가 왔네요.
네.
또 집게 그립 나왔습니다.
그럼요.
네.
아이, 좋다.
아, 나이스,
깔끔하다.
자,
nice 버디.
이야, 들어가겠다.
가능성 있습니다.
들어가겠어.
있습니다. 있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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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버디.
김민 살아났다!
어디?
Nice.
드디어 얼굴이 화사해지네요.
나이스 김민!
Nice. 저희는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주시는 걸로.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김민.
오케이, 오케이. 다 드려요.
네, 저희는 오케이 주시는 걸로.
아, 네.
오케이.
오케이로 이번 홀을 우리 김민 프로의 활약에 힘입어서
네.
감사합니다.
미니랑케가 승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아이, 좋다. 깔끔하다. 아이, 좋다. 깔끔하다.
자, 가능성 있습니다.
이야, 들어가겠다. 들어가겠어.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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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자, 6번 홀 사실 저희가 미션이 있어요.
네.
미션이 있는데
또 있어요? 네.
역시.
돌려 돌려 돌림판.
네.
땡!
아씨, 그거 해야 되는데.
개그맨 싱글매치야.
싱글 매치입니다. 싱글 매치. 프로 대 프로의 싱글 매치입니다.
프로 대 프로.
네.
아, 프로 대 프로.
김민 프로에게 마이너스 1타
그러니까요.
하나가
찬스가 있기 때문에
엄청난
있으니까.
네.
혜택이네요.
굉장히 유리한 조건입니다.
네. 아름
홀인원
네.
프로는 그쵸?
하던가 버디하고 김민 프로가 보기해야 돼요. 그럼 이깁니다.
이기려면
네.
이기려면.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한번 기대해
자.
충분히
보겠습니다.
홀인원 할 뻔했거든요.
가능하다는
잘
네, 지난번에.
네.
부탁드립니다. <laughs>
오늘 잠깐 괜찮아요.
맞습니다. 자, 설마 들어가나요?
와, 오, 설마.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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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할 뻔했죠.
그러면 김민 프로부터
안 해주죠?
김민 프로가 성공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은근히 부담스럽네요.
몇 번 드릴까요?
저요.
150.
아, 캐디로서의 역할
그렇죠.
150.
잘
또 김민
150.
어울리죠.
선수.
네.
이 높이에다가
자, 150.
네.
150인데 150, 150보다 좀 짧게 치면 돼요.
맞바람도 있구나.
150보다 짧게.
6번?
6번?
아니. 뒤에가 오르막 캐리로 보시면
6번? 네.
150?
어차피
김지호
네.
번.
캐디가 친절하게
캐리로 150 치면 돼요.
네.
네.
역시 팀원에게 도움을 주고 있고 이런 게 바로 팀의
그러네요. 이 오르막이 좀 많으니까.
맞죠?
케미스트리거든요. 네.
맞죠? 이러면서 또 분위기가 좋아지고요.
런은 없다고 보고 캐리로.
그러니까 저렇게 해주실 때마다 잘 치더라고요.
파3 홀에서 지금 마이너스 1타까지 갖고 있는 김민 프로.
사실은 뭐 굉장한 어드밴티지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Good shot!
야, 전기 찌리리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샷스윙 좋았어요. 김민 프로가 방금 퍼터로 선언한 것 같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어머나, 어떡해.
그렇습니다.
나이스.
너무 좋아요. 아, 나이스 샷.
와, 와, 김민 프로 완전히 지금 감 잡았습니다.
Nice shot이야, nice shot.
네, nice on.
김민 잘한다.
잘했다, 너무 잘했다. 와우.
자, 우리는 캐리 150 보시면 됩니다.
캐리 150.
캐리 150.
네.
아, 전략을 그렇게 짜셨어요?
슬램덩크로
네네네네. 뒤에 오르막이기 때문에.
Carry 150.
꽂겠다는 건가요?
네.
캐리 150 길 것 같은데.
왜냐면 그래야지 홀인원 하거든요.
아.
아, 지금 홀인원을 노리시는 거예요?
네, 그래야죠.
허허.
어허.
지금 방송을 위해서.
아, 그러니까 이광섭 선수의 생각이 아니면 황아름
조금 부담이 되긴 하는데.
제 생각입니다.
프로의 <laughs>
어차피 이 홀은 지고 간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럴 거면 홀인원을 노려보는 게.
아하.
네,
알겠습니다.
역시 배포가 큽니다.
자, 가시죠.
짧으면 없기 때문에.
예.
자, 그럼 황아름 프로 공격적으로 가나요?
네, 공격적으로 가야죠.
네,
당연히
그럼요, 당연히.
공격해볼게요.
공격적으로.
네.
네.
아, 좋아요.
가겠습니다.
황 셰프.
자, 홀인원을 노리는 황 셰프.
캐리 150 덩크슛.
자,
좀 밀렸어.
아, 좋아요. Good shot.
덩크.
어허.
오!
자,
덩크
캐리
밀렸어, 밀렸어.
슛.
150.
아, 살짝 밀리면서 좀 우측.
아, 괜찮습니다. 예.
하지만 괜찮습니다.
네, 네,
네.
괜찮습니다. 예.
아직은 비길 기회가 있죠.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또 황아름 프로.
이것도 공격적으로.
예.
황아름 프로의 버디 기회고요.
한 클럽 이상 세게.
우측 한 클럽 이상.
오르막이긴 한데 라이가 있습니다.
네, 매치 플레이 특성상 과감하게 쳐야겠죠.
그렇죠.
9m, 9m, 9m.
네,
9m.
네, 9에서 10m.
여기서는 무조건 공격적으로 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우측 한 클럽 이상.
네, 과감하게
8m에
퍼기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자, 과연.
퍼기인지 퍼바인지.
8m.
9m, 9m.
9m.
좀 약해요.
약해요.
네, 좀 약합니다.
아,
아, 이광섭님이 많이 많네요.
어머, 어떡하지?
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약하네요.
알겠습니다.
네, 아직 6번 홀입니다.
괜찮아.
자,
어제 저희가 4up을 앞서다가
아유, 또 일어나셨군요.
그럼.
또 많이 무너졌기 때문에 괜찮아요.
맞습니다. 네.
두 컵 반.
한 2up, 3up까지는 충분히 역전할 수가 있어요.
오르막이니까 한 7, 7은 너무 셀 것 같아.
그렇죠.
7 본다 생각하고.
여기서 반? 반?
요게 딱 가운데.
그쵸?
현재 지금 all
반 봐도
딱
square죠, 그죠?
되겠죠?
가운데.
그렇습니다.
네, all square이기 때문에.
All square.
네. 자, 김민 프로의 연속 버디 가능할지 보겠습니다.
어차피 진다 생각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갑니다. 김민 프로.
들어가면 버디인데요.
오, 설마요? 자!
나이스 파!
아하!
나이파, 나이파.
하지만 예.
승리하는 거죠.
나파, 나파.
버디로 인정해 주시는 거잖아요.
아, 그래, 버디야, 그래도.
네.
그렇죠.
버디야, 버디.
2연속 오케이 저희는.
네, 마이너스 1타까지 되면서
감사합니다.
예.
버디로 마무리를 짓는 김민 선수입니다.
네.
다음 홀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어허.
그럼 이제 3분의 1 시점이 마무리된 오늘 세 번째 경기, 저희는 잠시 후에 7번 홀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절대 끝낼 때까지 안 갈 생각이에요.
아, 네.
제작진분들 기저귀 하나 챙겨주세요.
잘 쳤어. 야, 붙었어.
완전 좋아.
지금
이거는 불독 파워!
와, 불독. 저한테 살짝 눈치 주면서 왔습니다. 이거 넣어야 되는 거죠.
이거 빵 안 먹어요, 사장님?
네.
반소 소리를 낼 수가 있어요.
어?
자,
진짜 처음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어?
아, 이를 더 꽉 물고 있어요, 지금.
오, 보이나요?
네.
네, 한숨 한번 푹 쉬고.
담당한 척 하려고 했는데.
골프는
운이에요. 겸손입니다.
그쵸.
오늘.
야.